이재명 정책의 출발점은 그가 성남시장이었을 때 시작된 과감한 실험들이었습니다. 당시 정치권에서는 생소했던 보편적 복지 개념을 지역사회에 적용하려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정책인 청년배당과 산후조리 지원금은 중앙정부와의 갈등 속에서도 강행되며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청년배당은 단순한 복지수당이 아닌 젊은이들의 사회적 기본권을 보장하려는 새로운 접근이었습니다. 특정 나이대의 청년들에게 지역화폐를 지급함으로써 이 정책은 곧바로 수혜자들의 삶에 파고들었습니다.
이 돈 덕분에 취업 준비에 필요한 학원비를 충당할 수 있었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죠.
정책의 핵심 매개체였던 지역화폐는 단순히 현금을 주는 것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돈이 지역 밖으로 유출되는 것을 막고 침체된 골목 상권의 실질적인 소비를 유도하는 경제 정책으로 기능했습니다.
지역화폐 덕분에 젊은 손님들이 다시 가게를 찾기 시작했어요.
저도 지역 화폐를 쓰려고 평소 안 가던 동네 가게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성남에서의 성공적 실험 이후 이재명 정책은 기본소득이라는 이름으로 전국적인 정치 의제로 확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본소득은 막대한 재원 마련 문제와 복지 포퓰리즘 논란으로 인해 격렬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기본소득은 결국 막대한 세금 낭비와 노동 의욕 저하를 가져올 수 있는 위험한 정책입니다. 지속 가능한 대안이 아닙니다.
이재명의 정책 실험은 당장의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대한민국 복지담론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보편적 복지와 기본소득은 더 이상 주변부의 이야기가 아닌 한국 정치가 반드시 논의해야 할 핵심 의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가 남긴 정책 유산은 미래 세대의 복지 설계와 경제 정의에 대한 논의에 지속적인 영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